와, 색깔 봐라. 짜잔!
야, 옥돔, 옥돔.
옥돔 아니야. 와, 근데 옥돔이 그렇게.
와, 크다.
어우, 신선해 보인다.
1번 담아. 좀 클 걸, 특대일 거. 1번 위에가 있는데.
진짜 선명해 보인다, 색깔.
네.
이게 옥돔이 사실 제주도를 대표하는 생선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특히나 이게 워낙에 귀했고 이게 임금님께 진상하던 생선이기도 하고.
그렇죠, 맞죠.
네. 특히나 단맛이 살에 아주 꽉 차 있는데 이걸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그 시간이 없었어요. 그동안에 거의 모든 옥돔들은 염장을 통해서 반건조를 거쳐서 냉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그 육즙들이 삼투압으로 인해서 좀 많이 빠지고 날아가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시장 가면 다 그렇게 반 건조해서 팔더라고요. 이렇게 봉지, 예,
맞아요. 그렇게만.
원래 다 잘려 있고 막.
팩에다가. 맞아.
그러니까 오늘은 요리를 해드릴 건데 요 옥돔의 비늘까지 그대로 드실 수 있게. 네, 비늘째.
아, 그래요?
원래 비닐 벗기잖아요.
비늘을 다 생선은 벗겨서 드시는데 옥돔, 금태 뭐 이런 생선들은 좀 비늘째 먹는 그런 음식들이.
이야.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날아간다, 날아.
꽃 피는 것 같아.
우와.
와.
와, 야!
아, 이게 기술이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내장까지 다 제거한 상태로
깨끗하다.
아, 깨끗하네.
깨끗하게. 보면은 이 복막이라 그래서 내장이 다 녹이잖아요. 이 배 안에를 그대로 은빛 그대로
생선 뼈 앞쪽에도 왜 이렇게 굵은 피가 이렇게 맺혀 있잖아요. 그것도 싹 긁어냈어.
네. 그러니까.
싹싹 긁어야죠. 꼬리 보세요. 꼬리 얼마나 예뻐.
오, 예쁘다.
아, 저 꼬리 잘 남겨가지고 이정현 와 부를 때 부채로 쓰라고.
이정현 와 부를 때.
와, 언제적이야.
와, 진짜
와.
와, 나 와, 진짜.
와다.
진짜 와다.
그래서 비늘째 할 거예요. 비늘 안 벗기고 오늘은.
아, 진짜 옥돔이 이렇게 잘생긴 생선이었구나.
엄청 예쁘죠, 옥돔.
예.
네. 그래서 칼이 좀 잘 들어야.
아, 근데 셰프님은 진짜 이제 방랑 식객이신 게 칼을 안 들고 다니시네.
네.
그러네요.
그냥 여기 알토란 표 칼 들고 하시네.
아, 진짜야?
맞아.
어.
보통 셰프님 오실 때마다 본인 칼들 챙겨 오셨었는데.
그 들고 딱 이제 도구 쫙 펼치고.
이거 알토란 표 칼이 생각.
방랑식객은 다른 건 몰라 칼만 하나 딱 들고 다니면 멋있겠다.
다음에 이거 칼 챙겨오겠습니다. 다음에 불러주시면. 그리고 이 옥돔이 뼈가 억세기로 아주 유명한 생선이라 이거 하실 때 좀 조심하시긴 해야 돼요. 요거는 진짜 나중에 된장찌개라도 끓여 드시면
어우, 저 색깔 봐.
전혀. 와, 이건 진짜 막 잡은 것 같은데.
살이 탱탱해요.
뼈가 안 끊어져, 뼈가.
칼 가위를 먼저 왔다.
가위로 자르. 네.
가위.
이게 갈비뼈가 특히나 억세.
아, 이게 이 돔들이 뼈가 억세.
아, 그래요?
응, 뼈가 되게 억세.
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어우, 저 가위가 커. <laughs>
가위도 잘 안 들고 나와서.
이게 방랑식기이기 때문에 그냥 어떤 도구로도 해결이 되네요.
그치. 해야지. 예.
우와.
아, 저, 야.
나중에 매운탕 끓여 드세요.
서더리, 서더리, 서더리.
어휴, 어휴, 귀한 거.
대가리는 나중에 있으면 옥돔 머리는
오.
이렇게
아, 저거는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서?
해서 나중에
단단해서
구워 드시면.
이렇게 구워 드시면 돼요.
포장해줄게.
머리, 옥돔머리구이 너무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일단은 이거 겉에 묻은 물기만 살짝 비늘 그대로 있죠. 네.
이게 비닐을 벗기는 게 약간 비린내도 나고 해서 막 벗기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아니, 선도가 좋으면 비늘 벗기는 것도 아깝죠.
그러면.
박성광 씨, 선도가 좋으면 비닐을 버리는 것도 아까워요.
어. 아니, 저 맹무새예요? <laughs> 말로 따라하네요.
그 얘기 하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큰 사이즈를 이렇게까지 구워서 드리는 건 딴 요리사들은 안 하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못 하시는 거예요, 안 하시는 거예요?
못 할걸요? 비싸서? 네.
아, 비싸서 못하는 거야? 아니면 거기에 무슨 스킬이 들어가는 거야?
비싼 걸 마음대로 쓰는 것도 스킬이죠.
이야, 명언이다, 명언이다.
네.
이야. 두두두두.
수산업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렇지, 업자라서.
이거 진짜 말씀드린 대로 아주 고급 일식집이나 초밥집 가면 엄지손가락만큼밖에 안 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소금을 간을 할 때 살 쪽으로만 해야 됩니다.
살 쪽으로만.
네.
아, 등 쪽 안 하고요?
이 요리는 등 쪽으로 소금 간을 하면 비늘이 제대로 못 일어나요.
아.
네.
아, 비늘이 일어난다는 게 뭐지?
이게 탁 튀겨지면서 비늘이 쫙, 쫙 올라와요.
비늘이 진짜 꽃처럼 펴요.
튀김옷처럼 이렇게 쫙 피잖아요.
그리고 이게 일반 냉동 옥돔으로는 비늘이 또 안 일어나요. 아주 신선한 상태에 생물이어야지만 옥돔이 비늘이 서는데 비늘을 일어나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제 기술이에요.
네.
오.
구이가 거의 튀기는 건가?
거의 튀기듯이 하나 보다.
기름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요?
어허.
네, 기름 데워지는 동안.
아, 이렇게 진짜 이왕 먹을 거 이렇게 먹어야 돼. 뼈 착 빼가지고.
네.
비싼 식재료니까. 아니, 근데 사실 그냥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그 농업을 하실 땐 농업대학, 수산업을 할 땐 수산업대학.
네.
그 교육 과정을 꼭 거친 이유가 있어요.
좀 뭔가 더 전문스러워야 된다고. 전문가다우려면은
알아야 된다. 배워야 한다.
이론을 확실하게 알고.
이론도 확실히 가지고 있어야 사람들이 함부로 무시하지 않습니다.
오.
<laughs> 아, 근데 그게 사실은 그 수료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쉽지 않죠.
또 본업을 하면서 공부하기가 진짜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럼요.
학교를 열심히 나가는 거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많이 느꼈죠.
1번.
아, 쉽지 않죠.
네.
아, 그리고 되게 신기한 자재들이 막 나왔어요.
네.
막 그 꼬치도 막 있고.
네.
뭐 이건 좀 뭐.
어떻게 구워주시려고 그러는 거지?
꼬챙이는 구우려고 이 꼬챙이 꽂으신 거예요.
이 꼬챙이를 안 꽂으면 그 옥돔이 이렇게 밴딩이 됩니다. 휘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고, 네.
고루고루 안 익어지니까. 아, 저것도 기술이구나.
아, 두 가지.
아, 뭐야?
소리 봐.
아, 뭐야? 아, 뭐야?
소리 봐.
아하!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아, 뭐야?
소리 봐.
아하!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우와!
와, 이거, 와, 야, 이거 집에서 해야죠.
아, 이거구나. 우와, 우와.
우와.
비늘이 열린다는 게 이거구나.
꽃처럼 피는. 네.
진짜 꽃처럼 피는데요? 아, 이게 기술이었구나. 진짜 신기해요.
우와, 내 생각을 못했네, 이렇게.
꽃처럼 피는.
나 열린 것도 처음 봤어.
아, 예쁘다.
색깔 이쁘죠?
와, 맛있겠다.
예쁘다. 아, 예쁘다.
와, 맛있겠다.
자, 빼서
야, 저렇게 먹으면 비늘도 엄청 고소하겠네요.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바닥을.
바닥 쪽 익혀주는 거예요.
오.
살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그래서 충분히 익혀주지 않으면 들다 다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충분히 익혀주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부드러워서.
이게 중국에도 생선 구울 때 저렇게 기름 부어서 튀겨가지고 하는 생선 요리 많잖아요.
아, 그런 거 많지. 많죠.
있죠, 있죠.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그리고 오늘 소스는 딴 거 없어요. 그냥 간장만 찍어 드셔도 사실은 그냥 이 상태로만 먹어도 맛있는데
와, 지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와, 맛있겠다.
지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름 좀 빠지고.
진짜 식탐 많은 사람은 저거 들고 도망가겠다.
아, 도망가.
예, 방송이고 뭐고.
먹으면서, 그것도 먹으면서.
아, 근데 진짜 옥돔의 퀄리티를 정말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고 계십니다.
아니, 자녀가 있으시잖아요.
네.
혹시 육아가 힘들어서 그렇게 나가신 건 아니시죠?
조망치시?
네.
육아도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저 육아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오늘 아침에도 학교 보내주고 왔는데 제가 태워서. 그래서
딸바보야, 딸바보.
우와.
네. 저는 에이미만 있으면 됩니다.
아, 딸바보시다, 딸바보.
너무 돌아다니면 이제 형수님이랑 이제 좀 뭐라고 안 하세요?
아이, 나이 먹으면 안 오는 거 더 좋아해.
생사만 알고 있으면 돼, 생사.
응? 좀 더 살아보면 알아.
아, 그래요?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데?
아.
저 6년이에요.
아이.
이제 슬슬 그때 다가오네.
아, 그래요? 어.
여기 지금 만지시는 건 뭐예요?
이건 무 간 건데 이따 생선 구이에 조금 얹어서 같이 드셔보세요.
그릇도 예쁘다.
한라산 백록담, 한라산 백록담.
아! 그러니까 어쩐지 이게 모양이 심상치 않다 했어요.
스토리까지. 스토리까지 또 입혔어요. 이것 때문에 2만 원 올라가는 거 같아요. 그것 때문에.
이야.
이게 이렇게 약해요, 옥돔이 살이. 이게 얼마나 부드럽냐면 들다가 다 박살나서 느낌이 나서. 네.
근데 살이 진짜 많다.
생선을 저렇게 지지고 막 그랬는데도 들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러우면.
네, 부드러운.
이거 드실 때 젓가락으로 못 드세요. 숟가락으로 깨트려서 숟가락으로 얹어서 드시고 여기 생강하고 무에다 간장 부어서 그걸 얹어서 드시면
우와, 맛있겠다.
먹는 거 걱정 안 해도 돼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먹는 거는 그냥 귀신같이 먹으니까 다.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레오 셰프님의 집밥 옥돔구이가 완성됐습니다. 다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